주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님의 성전 문에 서서 주님께 예배하려고 문으로 들어오는 모든 유다 사람에게 주님의 말씀을 큰 소리로 일러주라고 하셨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의 모든 생활과 행실을 고쳐라. 그러면 내가 이곳에서 너희와 함께 머물러 살겠다. 이것이 주님의 성전이다, 주님의 성전이다, 주님의 성전이다 하고 속이는 말을 너희는 의지하지 말아라. 너희가 모든 생활과 행실을 참으로 바르게 고치고 참으로 이웃끼리 서로 정직하게 살면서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지 않고 이곳에서 죄 없는 사람을 살해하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겨 스스로 재앙을 불러들이지 않으면 내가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하도록 준 이 땅, 바로 이곳에서 너희가 머물러 살도록 하겠다. 그런데도 너희는 지금 전혀 무익한 거짓말을 의지하고 있다. 너희는 모두 도둑질을 하고 사람을 죽이고 음행을 하고 거짓으로 맹세를 하고 바알에게 분향을 하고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섬긴다. 너희는 이처럼 내가 미워하는 일만 저지르고서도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으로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우리는 안전하다 하고 말한다. 너희는 그런 역겨운 모든 일들을 또 되풀이하고 싶어서 그렇게 말한다. 그래, 내 이름으로 불리는 이 성전이 너희의 눈에는 도둑들이 숨는 곳으로 보이느냐? 여기에서 벌어진 온갖 악을 나도 똑똑히 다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두었던 실로에 있는 내 처소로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에 내가 그곳을 어떻게 하였는지 보아라. 너희가 온갖 죄를 지었으므로 내가 너희에게 서둘러서 경고하였으나 너희는 듣지 않았다. 내가 불렀으나 너희는 대답도 하지 않았다. 나 주의 말이다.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산 것과 똑같이 내 이름으로 불리며 너희가 의지하는 이 성전, 곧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준 이 장소에 내가 똑같이 하겠다. 내가 너희의 모든 친척, 곧 에브라임 자손 모두를 내 앞에서 쫓아버렸던 것과 똑같이 너희도 내 앞에서 멀리 쫓아버리겠다. 아멘. 칠월 이십일 목요일 오늘의 매일 성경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성전 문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수차례 경고하셨고 그들을 부르셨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거짓된 말들을 믿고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겨워하시는 모든 죄악들을 계속해서 행하면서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를 드리기만 하면 모든 것이 괜찮다라고 말하던 그 종교 지도자들의 거짓말을 믿고 그것을 의지했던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너희의 모든 생활과 행실을 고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자손들을 실로에서 내치신 것처럼 예루살렘 성전에서 유다 백성들을 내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거나 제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책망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삶이 잘못되었음을 책망하십니다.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이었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됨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방 사람들과 다를 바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물론이고 서로를 속이고 가난한 자와 고아와 과부들을 억압했습니다. 죄 없는 자들을 살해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그들의 삶을 책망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정의와 공의가 행해져야 합니다. 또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정직해야 합니다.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단순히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리는 이러한 종교적인 행위들이 그들의 죄악된 삶을 정당화하는 수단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우리들의 생활과 행실을 바르게 하지 못한다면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자손들을 실로에서 내치셨듯이 또 유다 백성들을 예루살렘 성전에서 내치셨듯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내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구원에 이를 수가 없으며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있다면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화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종교적인 열심으로 우리의 더러운 생활과 행실을 단순히 가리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종교적인 열심, 우리 신앙적인 모든 행위들이 우리의 삶에 순종함으로 행함으로 나타날 수 있는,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몇 차례 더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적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고 각자의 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